한 번에 올라가기가 애매한데. 제발 진짜 간절하다 진짜 제발. 그 어느 때보다도 피파 18 승급할 때보다 더 간절하다. 한 번에 다다다다? 아, 풍차 돌린 건 상관없는데 실수로 송저탑을 밀까봐 무서울 거예요. 그니까. 아씨. 아, 살려줘. 나 진짜 계속 무슨 하늘에 떠있는 기분이야. 아, 밀 뻔했어 지금. 아, 다 와놓고 망치로 몸 들어서 점프하는 방식으로 살살. 알았어. 씨빠. 아! 아, 졸라 아깝다. 와. 저기만 가면 되는데. 아, 5분만 하지마. 뭐 5비야 5분. 옵! 아, no. Yes. 아.
위협하는 거예요? 아, 좋았는데. 아씨. 뭐야. 씨발, 왜 이래 이거. 와, 점프하면 되죠 이제. 점프하면 되죠. 점프하면 되죠. 점프하면 되죠. 맞아? 왼쪽 위로 점프하면 되죠. 지열님 어서오세요. 점프하면 되는 거예요 이제? 가자. 감자깡! 깼나? 드디어! 아! 아!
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
와, 어디야 여기? 깼다!
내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 나는 알아, 내겐 보여.
아유, 드디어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개.
감자깡!
겁내지 마, 할 수 있어. 뜨겁게 꿈틀거리는
I dedicate this game to you.
깼다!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아! 아, 어떡해. 뭐, 아직이야? 뭐야? 깼다! 와! 우주로! 나 이거 못 깰 줄 알았는데. 왜 여기로 오냐고 자꾸. 감자깡! 자, 오신 분들 오른쪽에 추천과 절차 플러스 친구 추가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리소스님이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유튜브에 명장TV 검색하시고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클리어 기록해드리려고. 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네. 아, 감사해요. 네, 소지님. 와, 드디어 깼다. 아,
스타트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감자깡.
꺾여버린 꽃처럼 아플 때도 쓰러진 나무처럼 초라해도 너를 믿어 나를 믿어 우리는 서로를 믿고 있어.
안 울어 미친놈아. 뭘 즙을 짜 이씨. 아, 울컥했을 뿐이야. 울컥했을 뿐이야. 아, 깼다 드디어. 아, 와, 감사합니다 파파님. 아, 네, 말이 심했군요. 트위치는 그래도 그렇게 말하면 안 되죠. 잠깐 울컥한 거고 뭘 즙을 짜요. 또 즙을 짜. 내가 뭐 울겠어? 말을 또 해도. 아, 드디어 깼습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예능 게임 방송 명장TV 게팅 오버 잇.
창모차님이 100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 천무차님 55개 감사합니다.
클리어 수 2만 차로 감자깡.
아, 네. 네, 말 좀 좋게 해주세요. 네. 51번째예요. 아, 진짜 깬 사람들 대단해. 운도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시느라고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들. 아, 인터밀라님 감사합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자, 종합게임 커뮤니티 명장보감도 많은 가입해주시고 활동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길 통해서 명장TV 공지를 올리거든요. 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말은 이래도 응원한 거 알지? 네, 사랑합니다. 네. 그래도 진짜 계신 분들이 간 사람은 모르겠지만 계신 분들은 그래도 좀, 예, 마음 한켠에는 그래도 좀 많이 깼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을 거예요. 예. 뭐라고는 하신 분들도 있었지만은 그래도 아, 답답하다, 좀 빨리 깨지, 이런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드래곤나이트님 감사하고요. 네, 인터밀라님 감사하고요. 지금 한 분 한 분 이 영광의 순간을 해주신 분들 네, 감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루미아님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하고, 유아리스트 베베님 7시간 걸렸어요 제가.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은은한 달빛님 감사하고요. 서지 브레이커님 기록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트위치님, 네, 약간 좀 죄송합니다. 예. 근데 뭐 제가 약간 예민해가지고 그랬나봐. 이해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트위치님 너무 시청 감사합니다. 지올님 감사하고, 카카오 JCW님 감사합니다. 리소스님 감사하고요. 자이언트님 감사합니다. 스타트님 감사하고, SY님 감사합니다. 짱구 아빠님 감사합니다. 아, 사랑합니다. 나백구님 어서오시고 감사합니다. 천무창님, 은송님 감사합니다. 안김모씨님 감사하고, 꼬마기 맛있다님 감사합니다. 태초마을 이장님, 이장님, 다음에 또 봬요. 다른 게임에서, 아, 뵈야 되나? <laughs> 예, 이장님 감사합니다. 내 꿈 하나 우성님 감사하고요. 사육실님 감사합니다. 리트리님 감사하고, 차전자님 지금 꿈나라시겠죠? 그 꿈에서 제가 깬 게 아주 좋은 의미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손님 15분, 네, 로그인 안 하시지만 그래도 지켜봐 주신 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요미요! 깼어요! 와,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들. 제가 중간중간에 욕한 부분 이해 좀 해주시길 바라고, 좀 약간 예민해서 너무 깨고 싶었기 때문에 그랬다는 점 여러분들이 좀 넓은 아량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원래 욕이 없는 방송인데 잠깐, 네, 오픈 마인드 됐네요. 예, 이해 좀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세상에 모든 게임을 도전하다 명장 예능게임 방송은 멈추지 않고 여러분들께 다양하고 박진감 넘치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유튜브에 명장TV 검색하시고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이 게임은 욕을 하게 만든 이해합니다. 아, 혹시 서지님은 기록하러 오셨다 했는데 서지님께서는 엔딩 보셨나요? 욕 찰지고 또 듣고 싶었어요. 괜찮아요. 아, 사랑합니다. 은송님 사랑해요 정말. 아, 너무 사랑해. 사람의 본성이 드러나는 거지. 이장님은 좀 오른쪽이 출구거든요. 나가시면 될 것 같은. <laughs> 칭호 하나 늘었다고요? 항아리 탈출한 명장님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제작자 개 땡땡인걸요. 아, 엔딩 안 보셨어요? 그래요. 이게 제가 했긴 했지만 절대 거만하지 않습니다. 정말 이건 깬 사람 대단한 거야. 그러니까 저도 포함이네. <laughs> 죄송합니다. 아무튼 이거 깬 사람은 대단한 거고 저는 운이 솔직히 좋았어요. 이게 정말 포인트를 정확히 짚지는 못하면서 약간 물어보면서 이렇게 여러분들 많은 도움을 바탕으로 해서 해냈기 때문에 시청자분들이 아니었더라면 저는 할 수 없었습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경고 먹을 만큼 욕을 해서 그 이후로 안 했습니다. 아, 방송 키고 있는데 욕을 그렇게 하셔가지고. 아, 그래도 난 진짜 솔직하게 다 끝나면서 얘기하자면은 중간에 눈 밟을 때 몇 번 실패했잖아요. 거기서 아, 포기할까 이 생각을 했었어요, 진짜.
거기에서 포기할까 이 생각을 했었는데, 거기에서 그래도 계속 끝까지 했던 게, 내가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다. 아니, 오늘 꿈자리 피파는 꿈 꿨다면서요. 피파가 뭘 의미해? 행복을 의미하잖아요. 명장 우승 감사합니다. 헐, 깼어, 깼어. 와,
피곤하면 잠깐 쉬어가.
진짜 포기는 배추 썰 때 쓰는 거예요. 근데 다른 때는 이런 게임 안 합니다.
길은 아직 머니
이제 카카오엔 두 부류나 나뉘지. 항아리를 깬 자 못 깬 자.
물이라도 한 잔 마실까.
살아있네. 아, 난 진짜 중간에 내 마음속에서, 아, 감사합니다.
카르미아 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항아리 클리어 축하드립니다.
네.
포기 안 하셔서 다행.
그러니까 중간에 나 진짜 너무 마음이 좀 진짜 힘들었어요. 욕도 잘 못하겠고 중간에 했긴 했지만, 내가 여기서 포기하면은 지켜봐 주신 분들은 뭐라고 생각할까.
거친 강을 건너고 깊은 골짜기를 넘어서 생의 끝자락이 닿을 곳으로
그래도 깨는 걸 원할 텐데 한 명 한 명씩 천무창님, 뭐 카르미아님, 그 운송님 등등 한 명 한 명씩 지켜봐 주시는데, 아, 그래도 끝까지 해보자. 밤을 샐까 여러 가지도 생각하고 내일 결혼식인데 여러 가지 계산을 하면서도, 아, 네.
카루미아님이 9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90개가 덜 갔어요.
길을 잃은
아, 카루미아님 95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이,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쓰러진 적도 있었지.
손이 지금 힘이 다 빠졌어요. 다리랑. 와.
그러던 때마다 서로 다가와 좁은 어깨라도 내주어 다시 무릎에 힘을 넣어
아, 진짜 너무 힘들었습니다. 아, 진짜 이게 중간에 제가 몇 번 떨어졌잖아요. 눈 에베레스트에서. 계속 마음속 한켠에는 아, 여기까지 하고 진짜 떨어지면 끝내야지 하면서도, 네, 여러분들이 지금 지켜봐 주시는데 포기를 못 하겠더라고.
오르고 거친 강을 건너고 깊은 골짜기를 넘어서 생의 끝자락이 닿을
예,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로. 정말 우리 시청자분들 아니었으면 전 진짜 아무것도 못했을 거예요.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요새 근데 잠을 못 잤어요. 제가 왜 잠을 못 잤는지 모르겠는데 4시에 누우면 한 5시, 5시에 누우면 6시에 자고 막 이랬거든요. 오늘은 좀 편하게 잠을 잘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만 멘탈 레벨 좀 올랐을 듯.
있을까?
아니요, 이거 앙빅 때문에 깨지고, 아, 뭐 깨지면 깨졌죠. <laughs>
걸까?
끝까지 해보겠다는 거야? 네, 해냈습니다. 아, 진짜 여러분들도 보신 여러분들도 많이 편하게 주무시지 않을까. 왜 못 깬 걸 보고 자면은, 그죠?
서지브레이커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결의이 없지만 항아리 예비군 마지막 자리이십니다.
예비군요?
축하드려요.
잠시만, 예비군은 뭐 출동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서치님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한 번씩 심심하실 때마다 시간 나실 때 놀러 오시면은 정말 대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하는 게임 말씀해 주시거나 장르 말씀해 주시면 제가 참고했다가 다음에 한번 방송하도록 할게요. 항아리 예비군은 뭐야? 예비군 출동하잖아요.
아니 설마 막 이런 거 설마 뭐 또 대회 같은 거 열지 않겠지. 난 일단 깼어 무조건. 예, 무조건 깼으니까 알턴 2가 빠진 느낌. 아, 감사합니다. 아, 51기. 예, 뭐 51기면 어떻고 100기면 어떻습니까? 질차 대놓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예, 시간 나실 때 여유 되실 때 놀러 오시면은 제가 극진하게 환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황제 모시듯이. 고양이 마리오는 안 합니다. 예, 고양이 마리오는 못 들었네요. 그런 게임은 몰라요. 이래서 23등이 항아리 101. 아, <laughs> 아, 그런 거예요? <laughs> 항아리 예비군. 아, 다행이다. 예비군 안에 꼈네. 아유, 감사합니다. 혹시 서치님, 이건 외람된 얘기인데 제가 뭐 다른 뜻이 있는 게 아니라 궁금해서 그러거든요. 제가 어제 이거를 도전하다가, 잠깐만요. 어제 이거를 도전하다가 중간에 제가 날라갔어요. 어디로 날라갔냐면은 잠시만요. 이렇게 여기까지 왔었거든요. 여기까지 왔었는데
풍차 돌리면 전혀 점프 못하고 끌어당겨야 된다.
잠시만요. 여기서
반대로 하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명장 점프!
약간은 이렇게 가야겠네. 스냅이.
여기서 명장 점프를 잘못해가지고 아, 씨발!
맞아요? 이렇게?
<laughs> 이렇게 돼서 자, 블루시티부터 한 거거든요. 지금 제가. 그래서 예, 블루시티부터 한 건데 혹시 하고 껐어요. 여기 블루까지 하고 떨어지고 껐는데, 예, 블루까지 떨어졌는데, 근데 중요한 거는 끄고, 아, 나 말고 도전한 사람 누가 있을까 하니까 좀 몇백 명 방에 땡 X 여사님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예. 근데 그분께서는 혹시 깨셨는지 궁금해요. 깨셨나요 혹시? 네, 이 장면. 아, 허락을 맡으면은 네, 써도 되죠.